안녕하세요. 귀물사냥꾼의 리얼쇼킹 아이템 열세 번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천팔 년도 베이징 올림픽 기념 실버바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실버바 중에 유일하게 수집 개념으로 수집한 아이입니다. 어, 아주 이쁘고요. 음, 겉표지를 보시면 종이로 돼 있고요. 예, 이렇게 상품 등록번호 일공삼칠구삼이라고 어, 적혀 있습니다. 어, 뒷부분 보면 합격증 뭐 이런 건가요? 예. 굳이 뭐 뒷부분에 이런 걸 새길 필요가 있을까? 그래도 뭐 아무튼 그 안에도 들어있고 바깥에도 이렇게 겉표지에도 자세하게 잘 나타나 있고요. 부녹, 수, 희, 화, 금은, 바 이렇게 예. 어, 각가지 캐릭터마다 그 부녹, 수, 희, 화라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다 그래요. 예. 어, 종이 케이스를 벗겨내면 요렇게 이쁜 빨간색의 인조 가죽입니다. 예, 천연 가죽은 아니더라고요. 어, 음각으로 새겨져 있는 여러 가지 각인들이 찍-, 찍혀 있고, 예, 등록번호 그리고 부녹, 어, 수희화 금은패다 이런 음, 아주 마무리가 깔끔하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돼 있는 거. 중국 아이들이 사실 옛날에 이천팔 년도, 이천십 년도 요런 금은패 바들을 좀 보긴 했는데 만, 잘 만든 건 또 잘 만들고 뭐 허접하게 만드는 건 굉장히 허접한데 이건 좀 잘 만들었어요. 예, 어, 열어보면 이렇게 가격표가 붙어 있고요. 가격표는 사천오백팔십 위안, 거의 한국 돈 지금 돈으로 한 칠십만 원 정도 하죠. 음, 그때 당시는 굉장히 비싼 거였습니다. 칠십만 원이면. 어, 합격증이 있고 그 다음에, 음, 보증서, 그리고 다섯 개의 실버바가 있는데요. 실버바 한 개당 사십 그램, 그리고 금 일 그램을, 어, 사용해서 만든 아이들입니다. 어, 이 제가 개인적으로 딱 보자마자 아, 정말 고급스럽다. 이건 정말 갖고 싶다. 어, 그렇게 생각해서 어, 가격 생각 안 하고, 음, 가지네요. 사실 그 수집품들을 여러분들도 취득하실 때는 많은 생각을 가지시잖아요. 그런데 눈에 딱 들어오자마자 예, 바로 캐치를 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그 가격표 바코드 밑에는 상표 등록번호 그리고 보증서에 있는 보증번호가 다 맞아 떨어져야지 그 진품이라는 거 여러분들 꼭 확인을 하시고요. 이 아이는 그 이름이 베이베이예요. 베이베이. 물고기를 뜻하고요. 음, 어, 뜻은 불을 뜻하고 돈이죠, 돈. 그 홀로그램 처리가 돼 있는데 천단의 모습과 어, 부라는 글자를 어, 아주 잘 어, 나타냈습니다. 그 빛의 각도에 따라서 여러분들 그 천단의 모습이 좀 뭐 이쁘게 어, 좀 특이했어요. 에, 뒷모는 역시 실버 바지만 거의 은화처럼 아주 깨끗하게 잘 보존이 돼 있고요. 자, 복자 천단의 모습, 음, 이쁘죠? 어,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음, 에이유 일 그램, 에이지 어, 사십 그램 이렇게 적혀 있고요. 이 아이의 이름은 징징입니다. 판다를 모티브로 만, 그 캐릭터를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녹이라고 적혀 있죠. 녹. 예. 한문으로 녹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거는 그 녹봉, 뭐 직업, 직업의 성취 뭐 이런 거를 뜻하죠. 음, 천단도 아주 화려하게 붉게 타오르는 것처럼요. 음. 그리고 십구 년이니까 어, 한 십일 년 정도 이렇게 그냥 케이스에 넣, 뭐 이렇게 밀봉하지 않고 그냥 넣어놨거든요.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뭐 약간의 안개 현상이 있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이 아이는 환환, 예. 성화를 뜻합니다. 성화, 그러니까 불을 뜻하겠죠. 불. 그리고 뜻은 장수를 뜻하고요. 음. 어, 예. 한문으로 장수 숫자가 보입니다. 음. 그리고 천단의 모습도 같이 보이고, 음. 어, 개인적으로 그 제가 이, 이 아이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어, 뭔가 빨갛고 <laughs> 어, 보시죠? 에이유 구구구 일 그램, 에이지 구구구 사십 그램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어, 구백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아니라 여기에는 분명히 구백구십구 퍼센트라고 적혀 있죠. 순우는 맞는데 그래도 구십구 구 점 구였으면 참 좋았겠다 싶은데, 이 아이는 잉잉입니다. 음, 티벳 영양을 나타내고, 어, 희, 음, 재밌음, 어, 희노애락의 희, 어, 즐거움을 뜻하고요. 음, 영양이라 그런지 발랄한 것 같아요. 음.
일 그램짜리 금화의 모습도 상당히, 예. 근데 일 그램이고 되게 작은데도 되게 이쁘게 잘 칠해놨어요. 어. 잉잉, 예. 행복을 뜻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 니니입니다. 니니. 북경제비를 뜻한데요. 그 모자의 그 제비의 모습이 보이죠. 음. 어, 이렇게 천단의 모습이 보이고요. 음. 이 각도에 따라서 그 어쩔 때는 그 빛의 그 각도에 따라 좀 달라지던데 잘 보일 때도 있고 이렇게, 어, 또 잘 안 보일 때도 있더라고요. 화입니다. 화. 화합을 뜻하고, 예. 그래서, 어, 다섯 가지의, 음, 캐릭터들이죠. 어, 베이베이, 징징, 환환, 잉잉, 니니, 예. 분옥, 수, 희, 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단, 음, 그리고 화 글자, 예. 참 그 실버바에다가 여러 가지 뭐 보석도 받고 하는 것도 많은데, 음, 이렇게 그 뭐죠? 그 홀로그램 처리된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약간 좀 시대 뒤떨어지지 않나? 홀로그램은? 하지만 뭐 이쁘면 장땡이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진짜 너무 이뻐요. 음, 그 환환, 예, 성화 그것도 너무 이쁘고. 아무튼, 어, 자세한 거 조금 더 보충 설명할 거는 잠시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마스코트들이 너무 이쁘기 때문에 얘네들에 대해서 잠깐만 알려드릴게요. 좌측부터 보시면 이 아이는 베이베이입니다. 베이베이. 물고기를 상징하는 아이고요. 어, 돈, 음, 부를 뜻합니다. 부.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판다입니다. 징징. 예, 징징이고요. 판다를 뜻하고요. 녹봉, 뭐 직업, 성취 이런 거를 뜻하고요. 가운데 있는 아이는 이제 환환인데요. 성화를 뜻합니다. 불을 뜻해요. 불, 성화를 뜻하고 장수를 뜻합니다. 장수, 오래 살라고 수를 뜻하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잉잉. 잉잉은 행복을 뜻합니다. 희란 글자를, 음, 뜻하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니니입니다. 니니. 북경 제비를 뜻하고 그리고 화합 뭐 이런 걸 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화라는 글자를 뜻하고요. 그래서 베이베이, 징징, 환환, 잉잉, 니니라고 이렇게 되는데, 요 앞 글자를 따면 베이징 환잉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앞 글자만 따면 베이징은 당신을 환영합니다 라는 뜻이 된다고 하네요. 잘 지은 것 같아요. 뭐.
네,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하나 궁금해 하실 게 있으실 것 같아서요. 어, 이게 이천팔 년도 이제 베이징 올림픽 기념 실버바로 나왔었는데 가격이 상당합니다. 사천오백팔십 위안 정도면 거의 칠십만 돈, 돈이 가깝거든요. 근데 그 당시 은값이랑 금값이 그 정도 했느냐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천팔 년도 자료를 잠깐 찾아봤습니다. 유월 달에서 오월 달까지 뭐 전체적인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나타나는데, 뭐 돈당 한 십이만 원 정도, 금 한 오 그램 정도면 한 십오만 원 선 정도면 괜찮을 것 같고요. 은값을 보니까 이천팔 년도의 은값은 십사 달러에서, 어, 뭐, 뭐 물론 이십 달러가 넘은 적도 있었지만 뭐 구 달러까지 폭락을 이렇게 뭐 십 달러 차이가 날 정도면 요때 당시 무슨 일이 벌어졌었겠죠. 모기지 사건. 예. 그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금값이 뭐 고공으로 갔다가 폭락을 했다가 다시 이제 뭐 쭉 올라가는 그런 현상들이 벌어져요. 이천팔 년도 이후부터 십일 년, 십이 년까지 거의 사십 달러 육박하게 찍죠. 그래서 은값도 이천팔 년도 당시의 은값으로 환산을 해보니까 한 구 달러, 십 달러 잡는다고 하면 이백 그램에 한 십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요 실버바, 어, 금은 실버바 세트를 보면, 음, 약 한 이십오만 원 정도면 그때 당시 금값으로는 괜찮다, 아, 할 정도인데 사천오백팔십 위안, 그러니까 거의 칠십만 원 돈은 상당히 프리미엄으로 붙고, 저도 이제 그때 십일 년도에 고가격대 샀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수직 개념으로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음, 아이고요. 아무튼 너무 이쁘잖아요, 애들이. 내용도 좋고 마스코트 하나하나마다 부, 녹, 수, 희, 화 이렇게 뭔가 돈, 직업, 성취, 장수, 행복, 화까지 다 갖고 있으니까 어, 그래도 이제 정품이고 이쁘고 그래서 음, 조금 가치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행복하시고요. 무작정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